겨울이 왔습니다. 놀라지 마십시오. 춥습니다.
최욱이 항소 포기 때문에 호들갑 떠는 것을 비판합니다.
뭐 유력 언론사야. 거기서 여러분 뭐 놀라지 마십시오. 뭐 대단한 일이 있는 것 같아. 내용이 뭐냐면 법무부 차관이 노만석 직무대리한테 전화를 해서 장관이 신중하게 검토하라고 했다라는 말을 전했다는 거야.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을 통해 수사 지휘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심지어 그렇게 하지도 않았어. 신중히 검토하라는 거잖아. 너무나 이건 보도 가치가 없어. 근데 그렇죠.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에 전부 다 이재명 정부를 까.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냐. 언제 나라가 좋아지냐. 뭐 때문에 화가 난지 본인들도 몰라.
아니 그러니까 항소 권한 자체가 검사한테 있는데 어디 와서 지금 화풀이를 합니까?
이거는 사실 여러분 겨울이 왔습니다. 놀라지 마십시오. 춥습니다. 그럼 댓글에 와 이게 말이 되냐. 겨울에 춥다니. 이 꼴이야 진짜.
진짜 언론에 놀아나는 무식한 인간들 때문에 걱정입니다. 걱정.